보시면은 감자를 이렇게 쪼개서 심은 게 여기 뿌리가 생겨가지고 이렇게 줄기가 나서 여기 감자 열려있는을같아 이런 콩 잡달래도 지금 바닥 빨래네. 지에 파고 먹어. 아유. 감자 캐다가 콩 밟았다고 혼나고 있어 요 지금. 아, 저다잡살렸네 <laughs> 이제 감자를 다 캐지는 않았고 여기 반 여기 네두랑이고한세두랑만 켰습니다. 감자가 야 정수 잘 됐습니다. 아 이제 장사 한다는데밥밥 대신 감자만 먹고 살면 되겠습니다. 아, 그러지 말고 감자 살 사람들 연락하라 그래. 아 감자 좀 팔아주세요 감자 좋습니다 이야 아 싫어다 싸게 드려요 자 처음으로 신 감자농사 만족하십니까요? 이거 만족해요 <laughs>